Ready? Are you ready? Are you ready? Are you ready? Are you ready? Midnight hour, whiskey sour, pump it up, the game is on. Midnight hour, whiskey sour, pump it up, the game is on.
안녕하세요. 다트티비 상우입니다. 기존에 촬영하던 화각과는 조금 다른 화각이죠. 어, 방금 인트로 보시면서 다트에 대한 것도 아닌데 뭐 렌즈 뭐 자랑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네, 렌즈 자랑하는 거 맞아요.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다트에 관한 정보는 간단한 연습법을 하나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예전부터 이 다트를 던질 때 bull line이라는 거를 항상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항상 연습을 할 때 bull을 중점으로 연습을 하는 거를 제가 추천을 드렸었죠. 그렇게 해서 이 bull line이 기본으로 만들어지면 나머지 이제 뭐 크리켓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냥 싱글 영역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할 때 그냥 허리만 움직여서 내가 원하는 목표물에 이렇게 해서 던지게끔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이렇게 알려드렸었죠. 근데 이 bull을 중점으로 항상 연습을 하는 것도 매번 그렇게 하다 보면은 좀 지루할 수도 있잖아요. 특히나 이 크리켓 넘버 이십이나 십구, 십칠, 십팔, 십육, 십오 이렇게 해서 던질 때 내가 원래 던지던 그 bull line과 거의 동일하게 나가는지 카메라 테스트를 직접 해보지 않는 이상 뭐 제대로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단 말이죠. 그래서 보통은 이 bull을 중점으로 연습을 한다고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다른 영역 점수도 연습을 해야 되는 것은 맞아요. 가장 기본적으로 bull을 잘 쏴야 되는 것은 당연하지만 다른 점수들도 연습을 충분히 해줘야 내가 bull 던지는 라인 비슷하게 다른 점수도 거의 그렇게 해서 던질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 연습하는 방법은 일단은 삼 단계로 나눌 거예요. 첫 번째로 초보자분들이 할 수 있는 연습 방법, 그리고 두 번째로 중급자들이 할 수 있는 연습 방법, 그리고 세 번째로 연습을 구체적으로 잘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한 고급 방법, 그렇게 해서 초급, 중급, 고급 이렇게 해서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일단은 이 연습 방법에 대한 처음 영상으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초급부터 오늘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연습의 이름은 Around the Clock 이라는 연습 방법인데요. 이 다트 게임 중에서도 이 Around the Clock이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이 게임의 룰은요, 말 그대로 Around the clock, 시계가 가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그거를 제가 여기 있는 보드판을 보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여기 보드판을 이제 보면 방금 제가 시계 방향으로 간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자, 여기 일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쭉쭉쭉쭉쭉 갑니다. 이게 이렇게 해서 시계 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도른 다음에 마지막에 bull까지 가는 건데요. 먼저 아웃 싱글 영역부터 연습을 하는 겁니다. 일 아웃 영역 싱글, 십팔 싱글, 그 다음에 사 싱글, 이렇게 해서 일 라운드가 종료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십삼 싱글, 육 싱글, 십 싱글, 십오 이렇게 해서 쭉쭉쭉쭉쭉쭉 아웃 싱글을 해나가면 됩니다. 오, 이십 이렇게 쏜 다음에 마지막에 bull을 쏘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한 라운드 더 남을 텐데요. 그때는 bull을 세 발을 쏘면 돼요. 자, 근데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요, 내가 일 점을 노려서 일 점을 쐈는데 일 점이 안 들어가고 일 더블 아니면은 뭐 십팔 점이나 이십 점이나 이렇게 해서 일 아웃 싱글 영역에서 벗어났다. 그러면 그때는 일 싱글을 다시 던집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맞출 때까지인 거죠. 내가 노린 타겟. 그러니까 지금은 맨 처음 첫 발을 던지는데 일 아웃 영역 싱글을 넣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내가 에이밍을 여기다가 했잖아요. 근데 여기에다가 던졌는데 여기에 들어가지 않고 그 이외의 영역에 들어갔다면 내가 노린 곳이 아니고 다른 곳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내가 노린 영역이 들어갈 때까지 다트를 던져야 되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세 발을 다 던졌는데 세 발 다 이십에 던져졌어요. 일에 던져줘야 되는데 그럼 그 다음 라운드도 일을 던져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일이 들어갔다. 그러면 그 다음에 십팔 싱글, 그 다음에 사 싱글, 그 다음에 십삼 싱글, 그 다음에 육 싱글, 이런 식으로 해서 쭉 돌면 됩니다. 지금 연습을 하실 때는 어, count up을 키고 하셔도 되지만요. 만일에 내가 어, 좀 정확도가 좀 부족하다, 그리고 조금 많이 다트를 낭비를 할 것 같다, 그냥 내가 연습을 하는 용도로 빈 다트에다가 연습을 하셔도 됩니다. 굳이 게임을 켜서 하지 않아도 내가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는 내가 판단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맞았으면 그 다음 거 넘어가고, 맞았으면 그 다음 거 넘어가고 이렇게 하면 되니까요. 일 맞았으면 십팔 넘어가면 되고요. 십팔 던졌는데 다시 일 들어갔으면은 다시 십팔을 노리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쭉 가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싱글 영역을 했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어딜 하냐? 트리플 라인을 하면 됩니다. 트리플도 똑같아요. 일 트리플, 십팔 트리플, 사 트리플 이렇게 해서 맞출 때까지 계속 돌면 됩니다. 마지막에 bull까지 이렇게 가고요. 자, 그렇게 해서 한 다음에 더블을 연습하시면 됩니다. 일 더블, 십팔 더블 똑같이 하시면 돼요.
똑같이 해서 돌고 bull로 오고요. 그러면 이 inner single도 연습해야 되냐? Inner single은 굳이 연습을 안 하셔도 됩니다. Inner single은 안쪽에 있는 싱글을 굳이 내가 노려서 맞출 일이 없어요. 왜냐면 아웃 single이죠. 이쪽 싱글이 더 넓어요. 그 내가 굳이 inner single은 연습을 안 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아웃 싱글, 그 다음엔 triple, 더블. 자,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하면 되는데요. 어, 말로만 얘기를 하면 잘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던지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연습을 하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I dial two three five, are you alive? How I miss our late night drives and four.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연습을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확실히 이 bull 연습만 집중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어, 연습을 한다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크리켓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공일 게임을 할 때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 샷을 한다든지 이렇게 할 때도 이 연습 방법을 이용을 해서 한다면 충분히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렇게 연습하는 것은 초보분들 뿐만 아니라 이 선수들도 가끔 이렇게 해서 연습을 많이 하고 있고요. 어, 물론 저도 이런 방식으로 해서 연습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 이 연습 방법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계속 나올 이 다트 정보에 관한 것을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초보분들을 위한 연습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어, 다음 영상에서는 중급자분들을 위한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다티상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
I dial two three five, are you alive? How I miss our late night drives and four, six, how is it that in my mind I flip a switch and seven two, forgetting you is something I can't seem to do, even though we were just kids.